오비베어 금정점. 역 바로 근처에 있는 곳이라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. 그래도 매장이 넓어서 좁은 느낌은 없었죠. 주문은 태블릿으로! 메뉴를 고르기 힘들 정도로 종류가 많았습니다. 피치트리 하이볼. 두 잔 주문하면 한 잔은 할인! 술이라기보단 음료에 가까운 하이볼. 달달한 게 기분 내기에 딱인 듯 했습니다. 참고로 오비라거가 3병 9,000원! 술 할인이 많은 곳이니 주당들 고고! 치즈 롤가스. 밥 겸 안주 겸 주문한 요리인데요. 비주얼이 이렇게 어마무시할 줄 몰랐어요. 안주인가 밥인가 그것이 문제로다. 고기 가득 치즈 가득 롤가스는 진심 잘 만든 요리였습니다. 롤가스도 기막힌데 파스타면까지? 너무나 멋진 요리였다! 더블 페퍼로니 피자. 4가지 피자 중 고민하다가 페퍼로니 그림에 이끌려 선택했는데요. 비주얼 미쳤습니다. 술집이라 가격은 좀 아쉽지만 치즈와 페퍼로니의 조화가 최고였습니다. 엄청 잘 선택한 듯! 금정역 술집 오비베어는 안주를 잘 만드는 곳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방문해야겠어요.